안녕하세요. 잼TV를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김재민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티셔츠도 받아가세요. 밴드로 손목 운동하기 영상입니다. 스매싱이나 드라이브가 강해지고 싶은 분이나 팔꿈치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봐주세요. 손목 굽힘 운동입니다. 손바닥을 위로 향한 후 밴드를 당겨줍니다. 그 다음 제자리로 돌아오는 동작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15회 3세트 실시합니다. 이두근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팔꿈치를 옆구리에 고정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가까이에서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 운동은 포핸드 보강 운동으로 참 좋은 운동입니다. 손목 폄 운동입니다. 손등을 위로 향하여 밴드를 당겨줍니다. 그 다음 천천히 돌아옵니다. 15회 3세트 실시하면 되겠습니다. 가까이에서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 운동은 백핸드 보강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손목 회외 운동입니다. 잡은 상태 그대로 전완근 외측을 회전시켜 회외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15회 3세트 실시합니다. 손목 회내 운동입니다. 일단은 잡는 방법을 자세하게 봐주세요. 다른 운동과 다르게 잡는 방법이 다릅니다. 전완근 내측을 회전하며 회내시키면 됩니다. 15회 3세트 실시합니다.
한 세트만 했는데도 불구하고 펌핑이 많이 됐습니다. 이 밴드 운동 많이 하셔서 스매싱도 강해지시고 드라이브도 빨라지시고 팔꿈치가 아프신 분들은 부상에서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잼TV 구독하시면 더 많은 민턴 자료가 있습니다. 구독하셔서 질턴하시길 기원합니다. 매주 일요일 9시 라이브 방송하니까 많이 오셔서 상품 받아가시고 배드민턴 강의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